세계에는 인류 문명의 기원이 된 네 개의 주요 문명이 존재하였습니다. 바로 이집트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 인도 문명, 중국 문명입니다. 이들 문명은 모두 큰 강을 중심으로 발전하였는데 이는 물이 풍부한 환경에서 농사를 짓기 유리했기 때문입니다. 농사가 안정되면서 인구가 증가하였고 점차 도시가 형성되면서 문명이 발달하였습니다. 문명의 발생 배경. 문명이 탄생하는 과정에는 몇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었습니다. 첫째, 큰 강 유역에서 물을 활용한 관개 농업이 시작되었습니다. 강을 이용하여 농사를 짓게 되면서 인류는 점차 정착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둘째, 농경이 발달하면서 식량 생산량이 증가하였고 이는 사회의 구조를 변화시켰습니다. 셋째, 청동기가 사용되면서 도구와 무기가 발달하였으며 넷째, 도시국가가 발전하면서 정치적 조직이 형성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자가 사용되면서 기록이 가능해졌고 이를 통해 법과 행정체계가 정비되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이집트 문명. 문명의 발전 양상은 지역에 따라 차이가 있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이집트 문명은 서로 다른 환경 속에서 독특한 특징을 보였습니다. 메소포타미아에서는 수메르인이 도시국가를 형성하였으며 신전인 지구라트를 건설하였습니다. 정치는 다수의 도시국가가 경쟁하는 구조였으며 대표적인 법전으로 함무라비 법전이 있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인들은 태음력과 육십 진법을 사용하였고 문자는 쐐기 문자를 사용하였습니다. 한편 이집트에서는 파라오가 절대적인 신권 정치를 펼쳤습니다. 이집트인들은 사후 세계를 중요하게 여겨 피라미드와 미라를 제작하였으며 태양력을 바탕으로 시간을 계산하였습니다. 또한 숫자를 계산할 때 십진법을 사용하였으며 문자는 상형 문자를 사용하였습니다. 이 두 문명은 법과 정치, 종교적인 측면에서 차이가 있었지만 모두 강력한 국가 체제를 이루며 오랜 기간 지속되었습니다. 페니키아와 헤브라이. 문명이 발전하면서 페니키아인과 헤브라이인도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페니키아인들은 표음 문자를 개발하였으며 이 문자는 이후 알파벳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반면 헤브라이인들은 유대교를 창시하였으며 이후 크리스트교와 이슬람교의 성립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인도 문명. 인도 문명은 하라파와 모헨조다로 지역에서 발생하였으며 철저한 도시 계획과 배수시설을 갖춘 높은 수준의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이후 아리아인이 인도 지역으로 이동하면서 카스트 제도가 형성되었으며 이를 기반으로 브라만교가 성립되었습니다. 브라만교의 경전인 베다도 이 시기에 완성되었습니다. 중국 문명. 중국 문명은 황허강 유역에서 발생하였으며 초기에는 상나라가 중심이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갑골 문자가 사용되었으며 이를 통해 점을 치고 국가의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또한 청동기를 이용하여 다양한 도구와 무기를 제작하였으며 태음력을 사용하여 달의 움직임을 계산하였습니다. 이후 주나라가 등장하여 봉건제를 운영하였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붕괴되었습니다.